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06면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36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같이 읽겠습니다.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과 또 그의 제자들이 함께 나누었던 이 대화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일어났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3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는요, 그 마을 뒤쪽에 가장 높은 곳에 또 만년설이 그렇게 보이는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의 이름은 당시 로마 황제의 칭호였던 가이사, 카이사르의 이름을 따서 그 빌립보 앞에 가이사라 빌립보라고 그렇게 이름을 바꿨죠. 그런데 아무 곳이나 이 황제의 이름인 가이사라 이 이름을 넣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먼저는 그 로마 황제의 이름에 걸맞게 그 도시가 상공업적으로 그렇게 발달한 도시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도시의 뒤쪽에 가장 높은 산에 또 로마 황제를 신으로 그렇게 받드는 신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당시 로마 황제는 신전에서 사람들에게 숭배를 받는, 신으로 숭배를 받는 그런 존재로 군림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한마디로 황제의 신전이 인간을 압도하고 있는 그런 황제의 도시였습니다. 그 황제의 도시에 지금 예수님과 12 제자가 들어온 거예요.
그 화려한 도시 사람들에 비하면 이 갈릴리 가난한 어부 출신, 가난한 사람들 출신인 이 예수님의 일행의 모습은 마치 걸인들처럼 옹색했을 겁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제자들은 오늘 본문 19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님에 대한 이런 세상 사람들의 평가는 언뜻 보면 예수님을 굉장히 존중하고 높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그처럼 초라한 행색의 예수님이라면 로마 황제처럼 신전에서 인간의 경배를 받는 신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몰골이라면 고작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왔던 선지자들 중에 하나인 것 같다라는 말이죠. 제자들의 이 말에 예수님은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에 베드로는 오늘 본문 20절에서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하죠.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니이다 하니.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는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을 해요. 이 베드로의 고백이 놀라운 것은 그 고백 속에는 우리의 구원자는 지중해 연안을 제패한 그리고 신으로 숭배를 받고 있는 로마 황제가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라 비록 걸인과 같은 몰골일 망정 나사렛 예수, 당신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의미를 그의 고백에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한마디로 저는 이 세상을 압도하고 있는 황제의 논리를 따르지 않고 오직 주님의 논리만을 따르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선포라는 거죠. 경쟁자를 가차없이 짓밟고 무조건 최고, 최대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대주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목표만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성공제일주의, 인간의 인격마저도 물질로 가늠하려고 하는 이 황금 만능주의, 이런 황제의 논리와 세상의 논리를 배격하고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논리, 그 영원한 논리를 내가 따르겠습니다라는 그런 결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떠한 세상 가운데, 어떠한 사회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짓밟아야 네가 살 수 있지. 목표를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 돈이면 무조건 뭐든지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사상이 넘치는, 그리고 그것을 강요하는 사회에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그 황제의 논리가 지배했던 그 화려한 로마 제국은 지금은 폐허가 되고 돌무더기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비록 걸인의 모습으로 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이 12명, 오직 길이요 생명이요 또 진리인 그리스도의 논리, 그 영원한 생명의 논리를 따르겠다고 결단한 이 12명의 믿음은 지금 전 세계 19억 명에게 흘러들어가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스라엘의 많은 도시 중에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와서 이 질문을 하시는데 왜 제자들에게 이 도시에서 이 질문을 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신 이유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논리를 추구하지 않고서는 주님을 향한 참된 믿음은 시작될 수 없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기 위해서 이 황제의 도시 한복판에서 그들의 믿음을 물어보신 거라는 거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 앞에 우리는 세상의 사조와 세상적 가치관을 뒤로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금 내 삶 안에서 나를 흔들고 또 눈앞에 있는 그런 암담한 문제들, 현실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을 해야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한 주님의 만져주심과 주님의 치유하심을 바라는 연약한 육신을 향해서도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히 고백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금 회복되길 소원하는 깨어진 우리의 가정과 그리고 인생의 꿈과 비전 없이 갈 길을 못 잡고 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담대히 고백해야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주님께서 반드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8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신 후에 8일쯤 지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같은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보면 그 산이 높은 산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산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 뒤에 있는 만년설이 있는 헐몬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수님이 높은 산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 목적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성경에서 산은 언제나 계시의 장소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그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 떨기나무 가운데서 주님의 부르심을 들었고 또한 동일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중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이방 선지자들을 다 멸하는 그런 일들을 또 경험하게 되죠. 또한 7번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닫혔던 하늘문이 열려서 3년 반 동안 내리지 않는 비가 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산 위에서 그 유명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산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장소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장소로 그렇게 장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지만 제자들은 거기서 기도하지 않았어요. 32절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지고 있는 그곳을 예수님과 함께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도하지 않고 졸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이름으로 모이지만 기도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이곳에 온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않고 비몽사몽간에 그냥 앉아있다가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기도할 때 정신을 차리고 단 5분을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러 왔으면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예배하러 왔으면 예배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으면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언제 예수님의 용모가 이렇게 변했습니까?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세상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광채로 얼굴이 변하고 모습이 변하고 심지어 입고 있던 의복이 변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모습은 장차 하나님의 보좌의 우편에 앉아 계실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고, 장차 이 땅에 철장의 권세를 가지고 그렇게 구름 타고 재림하실 심판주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기도할 때, 기도 중에, 기도의 자리에서 다시금 우리에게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 때로는 믿음과 눈물로 기도할 때 우리의 문제는 해결되고 응답되며 또한 묶인 것들은 풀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기도의 영광은요, 거기에 머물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성품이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변화되고 우리의 삶의 태도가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변화돼요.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변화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0절과 31절 보겠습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에게 나타나서 장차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별세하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다라는 거죠. 언제요? 장차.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장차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말씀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요, 우리의 가는 길을 미리 알려주시고 준비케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의 일생 가운데 어느 때 하나 중요하지 않은 그런 시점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은 바로 앞에 이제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그 큰 사명을 위한 십자가를 앞에 놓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중요한 사건 앞에서, 바로 그 중요한 시점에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타이밍입니다. 저도 저의 삶을 이렇게 살펴보면 2022년이 저에게서 너무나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모르긴 해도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2022년이 여러분에게 있어 굉장히 중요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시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야 된다라는 겁니다. 기도의 산에 올라야 된다라는 거죠. 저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기도의 산에 올라 기도함으로 그 모든 문제를 뚫어내고 마침내 기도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아침 우리 심령 깊숙한 곳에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수많은 문제와 위기 앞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과 함께 기도의 산에 오르길 결단하게 하시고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인 줄 알아 기도로 모든 문제가 풀어지며 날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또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또 전도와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설 연휴 가운데 또 친지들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또 향기를 바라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하나님이 주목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지금도 연약한 또 육신을 가지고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치유를 사모하고 있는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연약한 지체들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